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신앙 공동체에 주신 말씀입니다. 교회 공동체, 신앙 공동체의 일로 일을 할 때는 이 정신으로, 이 마음으로 해야 된다, 이 원리로 해야 된다. 그래서 행동 혹은 사역, 역할, 일, 뭐라고 하든지 그 일들을 하는 행동 지침을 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첫째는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. 커튼을 달면 교인이 300명이면 300명 모두가 다 파란색을 좋아하도록 그 마음을 갖고 해라. 그런 말 아닙니다. 이 일을 하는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근본 정신은 배려입니다. 아, 저 사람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더 잘 드러나겠다. 그러면 나의 마음을 그 마음에 맞추어서 그 마음으로 그 방법으로 하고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. 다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허영으로 하지 말라. 이 한 마음으로 한다는 것의 가장 중요한 근본 정신이 뭔가? 배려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합니다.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랬습니다. 이게 한글을 잘 보셔야 됩니다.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읽을 때는 시옷으로 읽고 행동은 지읒으로 합니다. 다 다른 사람을 깔보고 다른 사람을 무시합니다. 너는 나를 너보다 못하게 여기고 나는 너를 나보다 못하게 여기고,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? 모두가 낮아집니다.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. 마지막 세 번째 지침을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 그랬습니다. 이건 아마 사도 바울이 몸을 생각하면서 말한 것이 분명합니다. 목은 목의 역할이 있습니다. 이 일은 눈이 할 수 없습니다. 쥐는 일을 귀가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몸이 온전해지려면 각각 모든 지체들이 각각 자기의 책임을 지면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런데 어느 때는 사고를 당해서 팔에 기부스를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손은 저 혼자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 이 무거운 팔을 유지시켜주는 일을 누가 하는 것입니까? 목이 하는 것입니다. 목이 부러지게 아프고 힘들고 그러지만 팔을 위해서 그 짐을 자기가 지면서 기다려주는 것입니다. 빌립보 교회가 더 나아가서 모든 교회들이 신앙의 가정이든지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지 이런 마음으로, 이런 정신으로, 이런 태도로 하는 그것을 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충만한 기쁨으로 기뻐하신다 이 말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와 교회를 앞세우며 하는 일이 교회는 오히려 그리스도의 영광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고 아프게 하고 성령을 근심하게 한다. 이 경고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비명이 솟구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이 멋지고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이 일에 앞장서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